자, telling school children.
그 학생들이 말하는 것은 학생이.
학생들이? 학생이? 왜?
네?
왜 학생이 말하는 거야? Telling school children.
학생을 말하는 것은
학생을 말하는 거?
학생에게 에게 말하는 것은
에게. 학생에게 말하는 것 뭐라고? That they are smart.
그들이 영리하다고.
그래. 학생들에게 그들이 영리하다고 말하는 것은. 알겠어?
네.
동명사 주어지. to부정사 올 수도 있지.
네.
Tell은 안 되고. 알겠어?
네.
완전해, 불완전해?
완전해요.
그러니까 접속사 that이 접속사 that.
네.
자, 그리고 telling이 주어니까 여기 뭐부터?
S.
알겠어?
네.
자, 그렇게 말하는 것은 impairs their future performance.
그들의 미래의 그 성능을 그 손상시킨다.
그래, impair 손상시킨다. 알겠어?
네.
자, whereas 반면 telling them that they work hard.
반면 그들에게 그들은 노력한다고 말하는 것은
그래, 얘도 얘 주어죠.
네.
그들에게 that 이하라고 그들이 열심히 하고 있다고 또는 not praising them at all.
그들에게 전혀 칭찬하지 않는 것은
그래, 얘도 동사지 여기.
네.
얘 주어 1, 주어 2죠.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게 요 or이 즉이야, 즉. 알겠지?
네.
그러니까 뭐야? 그들에게 열심히 하는구나 라고 말하는 거 또는 뭐 아예 똑똑하다고 칭찬하지 않는 거 이거 말하는 거죠.
칭찬하지 않는 것. 않는 것은
그것은 자, 동명사 주어니까 s 붙은 거지.
그것은 네.
자, leads 몇 형식 동사?
그 오형식.
그래서 여기 to부정사 온 거지.
네.
자, leads them to work harder in the future.
그들이 미래에 더 열심히 더 노력하게 이끌어준다.
이끈다. 알겠지?
이끈다. 네.
Therefore
그 때문에 그러므로
그러므로 attempting to convince people to be impressed.
사람들은 깊은 인상을 확신시키는 것을 시도한다.
다? 다?
시도하는 것은 시도하는 건.
시도하는 것, 뭐를? 자, convince도 몇 형식이야?
오형식.
목적어, 의미상의 주어. 누가 뭐 하도록?
사람들이
To be impressed.
인상 심어주는 것.
심어주는 거야, 이 사람들이.
그 인상을 받는 것.
그래. 이 사람들이 감명을 받도록 뭐 하는 것?
확신시키는 것은
그래, 확신시키도록
그 시도하는 것은
시도하는 것은, 알겠지? 여기서 to be impressed with themselves. 그들 자신에 대해 감명을 받. 그들 자신에 대해 감명받는다는 게 위에 예를 들어봐. 뭐 하다고 말해주는 거야?
너 잘한다고, 똑똑하다고.
똑똑하다고, 알겠지?
네.
스스로에 대해 감명을 받도록 설득시키려고 하는 것은, 자, 그러면 사람들한테 좋을까 안 좋을까?
무슨 안 좋아요.
그래. Can actually make people do worse.
실제로 사람들이 나쁘게 하도록 만든다. 만들 수 있다.
알겠어? make 무슨 동사?
오형 사역동사.
동사 원형 오는 거지? 알겠어, 모르겠어?
네.
콤마 which.
그리고 그것은
그래. 이 콤마지, 콤마.
네.
아직 안 끝났으니까 which and면 알겠어?
이. 네.
콤마 which isn't all that surprising it really.
이것은 별로 놀라운 일이 아니다.
그래. 그리고 그것은 놀라울 일이 아니다. 그렇게 놀라운 일이 아니다.
아니다.
놀래키는 거니까 뭐야?
ing.
ing. 알겠어?
네.
Convincing people to rely mostly on their self-esteem.
사람들이 주로 그들의 자존감에 의존하게 확신시키는 것은
그래. 자, convince 몇 형식 동사?
오형식 동사.
5형식. 그래서 여기 뭐 오는 거야?
투부정사.
그지?
네.
Rely on, 뭐뭐에 의존하다. 자, 사람들이 주로 자기의 자존감에 의존하도록 설득하는 것은, 얘가 주어니까 여기 is 온 거죠.
그것은 네.
Really telling them,
진짜로 말한다.
말하는 것이다.
말하는 것이다.
알겠어?
네.
그들에게 뭐라고? They cannot count on other people.
그들은 다른 사람들에게 받을 수 없, 아, 다른 사람을 믿을 수 없다고 말하는 것이다.
말하는 것이다. 그들에게. 알겠어?
네.
어.
And that. 그리고
그리고
that is a mighty unhappy thought indeed.
이것은 대단히 행복한 생각이 물론 아니다.
행복하지 않은 생각이다.
아, 행복하지 않은 생각이다.
Unhappy thought. 알겠어?
네.
그것이 뭔데?
앞문장.
앞에 내용.
네.
다른 사람을 믿지 말라고 말하는 거, 그지?
네.
너 자신을 믿어 라고 하는 건, 너 자신한테 의존해 라고 하는 건 다른 사람을 믿지 말라고 말하는 거래.
말라는 거.
그리고 다른 사람을 믿지 말라는 거는 좋아, 안 좋아?
안 좋아요.
안 좋다는 거지, 그지?
네.
자, worse still,
어, 더 나쁘게
some probably hear the message.
약간의 그 메시지를 듣는 가능성은 아, 아마도.
Probably가 뭐야? Some은 여기서 some people,
조금
some people.
몇몇의 몇몇 아 아마 몇몇은 아마도 그 메시지를 들을 것이다.
몇몇 사람들은 아마도 메시지를 들을 거야.
몇몇 사람들은 아마도
어떤 메시지야? They should think and act.
그들이 생각할 수 있,
Should.
아, 생각해야만 하고
Should and act.
활동하는 거, 행동하는 거.
Should act.
아, 행동해야만 한다고 생각하는 거.
뭐라는 거야, 이씨. 다시 여기까지 다시
그들이
처음부터.
더 나쁘게 그들이 생각하고 행동해야만 한다고 몇몇 사람들은 그렇게 메시지를 들을 것이다.
알겠어?
음,
몇몇 사람들은 아마도 메시지를 들을 거래. 어떤 메시지야? 그들이 생각하고 행동해야 한다라는 메시지.
해야 한다고.
자, 이거 지금 여기서부터 act까지 완전해, 불완전해?
완전해요.
그러면 이거 무슨 that이야?
접속사 that.
앞에 근데 선행사 비술하면 이거 이런 거 뭐라고 그래 우리가?
동격의 that.
알겠어?
예.
근접어?
자, 뭐라고 생각하고 뭐라고 행동해야 된대? Think like, act like they are better and more important than other people.
그들이 그들처럼 더 낫고 더 낫고 더 중요한 그 다른 사람보다 더 중요하다고
Like.
생각한다.
응? 한 번에 해봐, 그럼 전체.
저기서 like를 뭐 어떻게 해석해야 돼요?
뭐라고 해야 돼? 뭐뭐처럼 생각하고 뭐뭐처럼 행동하다 이거 아니야.
네.
해봐 그러면.
그들이 아, 아, 그 다른 사람보다 더 낫고 더 중요하다고 행동을 해야만 한다고 생각하는, 아 잠깐만, 아 뭐, 잠깐만, 아 그들이 이제 다른 사람보다 더 낫고 더 중요하다고 낫게 활동을 해야만 한다고 생각을 몇몇 사람들은 아마도 그런 메시지를 들을 것이다.
어, 어. 뭐라는 거야, 씨발 뭐래. 정리해서 다시 해봐.
아, 오케이. 그들이 이제 몇몇 아니 그 다른 사람보다 더 중요하고 더 낫다고 더 나은 것처럼 행동을 해야만 한다고 내 생각을 몇몇 사람들은 이제 아 나는 그 메시지를 몇몇 사람들은 그렇게 들을 것이다. 이상한 같은데.
정찰 있는 거야?
아씨, 어릴 때 책을 너무 많이 읽어가지고 씨. 이게 안 되네 이게 진짜 씨.
<laughs> 자, 뭐야? Worse still. 더 나쁜 건, 훨씬 더 나쁜 건. Some probably hear the message.
그 몇몇 사람들은 아마도 그 메시지를 들을 것이다.
어떤 메시지? They should think and act.
그들이 행동을 해야만 한다는 해야 그들이 생각하고 행동을 해야만 한다고.
모처럼.
그들이 다른 사람보다 더 중요하고 더 낫다고. 나은 것처럼.
알겠어?
예.
생각하고 행동해야 된다라는 메시지를 들을 거야. 이게 나쁜 거야, 좋은 거야?
나쁜 거.
그래, 남보다 너 남보다 네가 뛰어나. 네가 남보다 잘해야 돼. 남보다 더 좋은 사람 돼야 돼. 더 잘해야 돼. 이런 말 듣는 거 좋은 거래, 나쁜 거래?
나쁜 거.
나쁜 거래잖아. Or
또한
or
그리고 또는
even
심지어
that.
그것은
That이 그것이야. 지금 that 나왔어. 뭐랑 병렬이야?
동격의 that.
그래. To 아니야.
네.
또 어떤 메시지를 듣는데? Ordinary rules don't apply to them.
평범한 규칙이 그들에게 적용되지 않는
바라는 메시지.
않길 바라는 메시지.
뭘 않길 바라느냐, 이씨. 않는다는 메시지지, 이씨.
아, 아는 메시지.
알겠어?
예.
보통의 룰은 그들에게 적용되지 않는다는 게 뭔데? 보통의 룰이 뭔데?
보통
일반 사람들. 일반 사람들의 룰은 너한테는 적용되지 않아.
네.
그러니까 뭐야? 너는 특별해. 넌 잘해. 라는 메시지를 듣는 데잖아.
네.
그게 좋은 거야, 나쁜 거야?
나쁜 거.
자, 그런데 real self-esteem derives from the self-esteem of others.
진짜 자존감은 파생된다. 다른 사람의 존경으로부터.
그래, 다른 사람의 자존감으로부터, 다른 사람의 존경으로부터 온다 이거지.
네.
자, 지가 잘났다고 생각한다고 자존감이 생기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너를 와, 저 사람 진짜 잘한다, 그지?
네.
열심히 한다, 이런 거로부터 온다는 거지.
네.
자, why shout out your victories?
왜 너는 성공을 소리치니?
If no one hears you.
아무도 듣고 있지 않는데.
그래. 남들이 너한테 왜, 남들이 너 잘한다고 하지 않는데 왜 혼자 잘한다고 착각하고 있냐? 이런 거잖아. 알겠어, 모르겠어.
예.